수필낭독억새 바람타는 여인. 연담 염지민. 삭풍이 몰아치는 산정에 선 나에게 누가 나를 억새바람 타는 여자라 말하는가? 누가 나에게 억새바람 가득 품은 여자라고만 하는가? 나탈리 팡세는 소리의 아름다움을 생생하게 전하기 위해 첼로를 연주하기도 했다. 내 나이 중년 들어 문학에 입문해놓고 발길은 편린데 해는 중천의 기운이 억새바람 타지 않고서야 어느 세월에 그 먼 길을 가오리까. 맥교에 불이 타듯이 타는 듯 꺼진 듯 그렇게 타는 불로 어찌 가시밭을 사르고 큰 산을 태울 수 있으랴. 큰 불이 타려면 인화성 물질이 폭발해야 하고 세찬 바람결을 받아야 하듯이 이렇게 꺼져가는 불은 결코 활활 타오를 수 없다. 바람은 에너지다. 에너지는 힘이요. 힘은 성취의 동력이다. 힘없이 이루어진 것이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있으랴. 풍선을 보라. 풍선은 부풀어 창공을 나르는데 그 의미가 있다. 그러나 바람 빠진 풍선은 뜰 수가 없다. 결코 뜨지 못한 풍선은 평지에서 뒹굴다가 먼지와 함께 사라지고 만다. 풍선이 뜨려면 바람을 머금고 바람을 타야 한다. 문학인도 다를 바 없다. 작가의 길을 가려면 강한 공기처럼 눅눅히 잠들어선 안 되기에 나는 거칠은 산정에 섰다. 바람을 타려면 바람 부는 언덕에 서야 하고 하늘가에 서야 하듯이 문학을 하려면 외로움과 고난도 만인의 지탄도 뒤로 한 채 벼랑 끝에 서야 하고 십자가도 져야 한다. 친구여, 방 안에 앉아서는 억새 바람을 만날 수 없다. 어서 큰 길로 나오너라.
우리에게 부여된 시간이 얼마나 남았기에 그 누가 안방에 앉아서 창밖을 보고 떠오르는 풍선을 가볍다, 날린다, 띄워준다, 헛소리 하느냐. 내가 만약 김 빠진 여인이라면, 내가 만약 노을빛 석양에 떨어지는 과일 같은 여인이라면 어찌 삭풍 휘몰아치는 산정에 섰으리까. 불타지 않은 에너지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 타다 남은 그루터기는 아니 탓만 못하리라. 우리는 불타야 한다. 우리는 떠올라야 한다. 떠올라야 한다. 캠핑장 하느제 보성 캠핑장 하느제.